혹시 갑자기 가슴이 꽉 조여오고 숨이 막히는 듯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나요? 병원에서는 분명 협심증으로 진단되었는데 보험사에서는 진단비를 지급할 수 없다는 통보를 받게 되면서 많이 당황스러우셨죠? 안녕하세요. 보험금 분쟁 현실적으로 풀어드리는 더맑은 보상티비 김주연 손해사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름도 낯설 뿐 아니라 보험금 청구에도 제동이 걸리는 진단명 변이형 협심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변이형 협심증 또는 혈관 연축성 협심증이라 불리는 이 협심증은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운동할 때 가슴이 아픈 협심증과는 다릅니다. 그 특징을 보면 밤이나 새벽에 주로 발생하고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가슴 통증이 밀려옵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알려진 협심증과는 달리 혈관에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혈관이 경련을 일으켜 일시적으로 좁아지면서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때문에 관상동맥 조영술을 시행해도 별다른 협착이 관찰되지 않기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한 통증을 동반하며 심한 경우 부정맥 또는 심정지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병원에서는 협심증이라고 진단을 했지만 보험사에서는 이건 급성 심근경색증도 아니고 관상동맥이 막힌 것도 아니다 라면서 협심증으로 진단을 할 수도 없을 뿐더러 진단비를 지급할 수 없다는 결론을 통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까닭은 무엇일까요? 보험약관에서 보장하는 심혈관 질환들은 보통 급성 심근경색증이나 일반적인 협심증처럼 관상동맥 우회술 또는 스텐트 삽입술 같은 시술이 포함된 경우를 말합니다. 하지만 변이형 협심증은 조영술을 시행하더라도 관상동맥에 눈에 띄는 협착이 관찰되지 않을 뿐더러 스텐트 시술 없이 약물치료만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험금 지급 기준에는 빠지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그렇다면 변이형 협심증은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진단비 청구가 가능합니다. 단, 청구하는 과정에서 주의가 필요하죠. 첫째, 진단서 상의 표현을 확인해야 합니다. 단순히 협심증이라고만 되어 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관상동맥 경련에 의한 협심증 혹은 변이형 협심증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합니다. 둘째, 시행한 모든 검사 결과지를 확보해야 합니다. 관상동맥 조영술 결과지와 심전도, 혈액검사, 응급실 내원 기록 등을 모두 확보하여 입증의 자료로 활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문가를 통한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진단서와 검사 결과지를 확보했다면 이제부터 보험 약관 해석은 손해사정사의 몫이 되는 것이죠.
정리했을 때 변형협심증은 단순한 가슴 통증이 아니라는 것과 계속 진행될 경우 심각한 심정지 위험까지 있는 심장질환임에도 불구하고 보험금 지급 기준에서 자주 누락되는 진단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단 기준을 명확히 이해하고 타당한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정확한 입증을 해낸다면 얼마든지 가입되어 있는 심질환 진단비를 지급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과정들이 기다릴 수는 있지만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손해사정 법인 더맑음을 통해 명쾌한 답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